이 아이는 친구 엄마가 새 차를 선물 받게 되면서 친구들하고 자랑을 하려고 애 네 명을 불러서 차를 타고 이제 신나게 달리다가 벌어진 일입니다. 아, 그 자리에서 세 명이 직사를 합니다. 그렇게 하고 두 명은 이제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명 아이의 이제 퇴마를 하게 됐는데, 안녕하십니까. 화성도깨비입니다. 강원도 양양의 불탑사에서 있는 도깨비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랑 오랜 인연이 되셨는데 선생님께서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이제 조금 시간 내주셔서 저랑 촬영해준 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어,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작년에 뵙고 올해 뵈니까 아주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 강원도 양양의 불탑사라고 이제 큰 절에 들어와서 있게 된 인연으로 이제 부처님의 제자로서 본분을 다 하고자 해서 이제 머리도 깎고 공부도 하고 기도도 하니라고 좀 바빴습니다. 이제 또다시 해운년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올해 여러분들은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인사드리고 싶어서 여러분을 제가 찾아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바쁜 시간 중에 많은 일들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선생님께서 직접 귀신을 빼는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네네. 네네.
그거를 퇴마라고 하죠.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어, 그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지금부터는 예, 화성 도깨비의 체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작년에 이제 스물두 살쯤 되는 어린아이가 예, 지인의 소개로 인연 닿게 돼서 이제 이 퇴마를 하게 되는 아주 신기한 이야기이고, 그 다음에 부처님의 법신력으로 어, 이 아이가 새 삶을 살게 되는 어, 특별한 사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친구 엄마가 어, 새 차를 선물 받게 되면서 친구들하고 자랑을 하려고 애 네 명을 불러서 차를 타고 이제 신나게 달리다가 벌어진 일입니다. 아, 근데 부모가 이제 일찍아니 이제 자식하고 살지 못하는 인연법이 있었기 때문에 부모가 크게 성공을 하고 이제 남자아이인데, 예, 자식한테 선물을 주고 싶은 욕심이 무엇이 갖고 싶냐 하니까 차를 갖고 싶다 해서 이제 새 차를 빼주게 됩니다. 이제 새 차를 받았는데 친구 네 명이니까 운전자까지 다섯 명이 이 차를 나가, 차를 타고 나가게 됐나 봐요. 근데 이제 젊은 마음에 기분도 좋고 또 친구도 다섯 명이 탔으니 오죽하겠어 막 난리가 났겠지. 이 차를 가, 가다가 차가 뒤집어져서 그 자리에서 세 명이 직사를 합니다. 그렇게 하고 두 명은 이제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명 아이의 이제 퇴마를 하게 됐는데, 그 세 명 그 죽은 아이의 영혼이 살아있는 아이 두 명에게 이제 접신이 된 거예요. 어, 사고로 다 접신이 된 이야기인데, 이제 평소에는 아주 멀쩡합니다. 멀쩡하고 술을 한 잔 먹게 되면 어, 부모님 말씀이 그래요. 우리 아들 같지가 않다. 이제 그것이 막 욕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무서워서 갑자기 죽었던 영혼이기 때문에 이제 뭐라 할까, 막, 막 무서움에 공포스러운 얼굴이 한 번씩 나오더래요. 이제 그런데 술만 먹으면 이제 이게 이제 음, 부모하고 대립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 고칠 수 있겠느냐 해서 이제 퇴마를 하게 됐는데, 이제 퇴마를 하면서 그 아이한테 이 죽은 영혼이 세 명이 다 들락거리는 거예요. 친구가. 그러니까 그 중에 이제 한 명이 굉장히 개팍한 성격을 갖고 있어. 어, 술만 먹으면 막 때려부시고, 그 다음에 막 부모한테 욕하고, 이제 이 아이가 이제 이, 이 술기에 이제 실렸다면 이제 부모한테도 막 욕하고, 급기야는 막 칼도 들고, 막 냉장고도 칼로 막 찢고 막 이렇게 하니까 경찰 입회에 이제 아, 이거는 정신분열이다 해서 병원에 입원을 시켰는데 끌고 나와라. 근데 병원에서 아이를 내주지를 않는 거예요. 정, 이, 저 정신병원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책임을 지겠으니 보니까 이게 귀신이 들어있는 거지. 어? 제가 진단해 본 결과. 그렇게 해서 이제 스님 세 분 모셔다 놓고 이제 그분하고 저하고 이제 퇴마를 같이 하게 됩니다. 내 운이 하락해서 재물도 잊어버리고 몸도 아프고 이럴 때에 이제 이런 빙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지면, 그러니까 내 기운이 약하니까 영혼이 나한테 딱 이제 코드가 침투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빙의라 그래요. 빙의가 들어와서 이제 내 몸에 안착이 되기 시작하면 사람이 일단 시달려요. 잠을 못 자. 시달려. 꼭 이게 잘못 진단하게 되면 뭐 내림굿을 해라 할 정도로 신병인 줄 오해할 수가 아주 소지가 많습니다. 이제 어쨌든 육신이 이제 누구든지 있으면 아버지가 있고 엄마가 있고 할아버지가 있고 할머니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희들은 조상님을 먼저 싹 부르는 거예요. 이 아이가 자기 당신 후손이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내 자손 몸에 남의 귀신이 영혼이 들어와 있으니 이 작업을 합니다고 예의를 먼저 갖춰서 이제 불공을 시작하는 거예요. 불공을 시작하고 그 몸에 뭐가 들었는지 진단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불공이 딱 끝나고 몸에 있는 그 영가를 이제 쉽게 말하면 접선을 하죠.
어, 왜 들어왔는지, 원, 원한이 뭔지, 이제 이런 거가 이제 진단을 엄마 아버지가 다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다 모셔놓고 하니까. 그래서 진단이 나오고 그 속에 있는 기운이 나는 이러이러해서 왔고 내가 원하는 게 뭐고 이제 이런 거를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말을 합니다. 말을 하면 그대로 이제 진행을 해줘요. 그럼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갑자기 급, 그냥 급살로 죽은 거 아니야. 신났다가 차 뒤집어서 그냥, 그냥 죽었어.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몸으로 전입이 돼서 친구 몸에서 같이 사는 거야. 그러니까 술 먹을 때만 이 아이가 들어와서 행동을 해서 이제 자기가 자기 입으로 실토를 해요. 어, 이 친구 몸에 들어와 있다라고 얘기하고 나는 육신을 갑자기 잃어버렸다. 어? 누구 누구야? 나를 나 때문에 너가 이렇게 고통받아서 정말 미안하다. 그렇게 사과를 해서 이제 그 귀신하고 합의를 봐요. 어, 다음 세상에 나오는 인도환생 길이 있으니 지장보살님 뭐 연을 닦게 해주마. 죄를 받고 극락세계로 가는 길을 부처님의 염불하고 그 다음에 빛의 세계, 그 다음에 영의 세계가 있어요. 그 세계로 들어가는 길이 있으니까 안내를 할 때 따라오너라 해가지고 지장보살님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그 영가는 육신의 귀신으로 살지 아니하고 다음 세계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이제 빛으로 들어가서 다음 세계에 나올 수 있는 인연법을 지니게 돼서 이제 친구는 정상으로 돌아오고 영가는 새 몸을 받으려고 준비하러 들어가고 어, 이렇게 돼서 정상인으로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인연법이고 특별한 인연법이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그분은 지금 정상적으로 사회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나요?
네, 지금 군대 가서 있고요.
오.
군대 가서 있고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항상 에, 감사하다고 이제 저하고 아주, 아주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궁금하니까 안부도 묻고. 근데 더 좋은 얘기는 이 아이가 술을 아예 이제 아예 안 먹어요. 놀래가지고 이제 술 먹고 이제 그렇게 칼 들고 막 부모한테 무섭게 했던 것을 반성을 많이 하고, 어, 후회를 하고, 지금도 이제 군대 갔다 제대로 나오면 저한테 인사하러 오는데, 이제 선생님 아니었으면 병원에서, 정신병원에서 못 나올 뻔했다고, 어, 이렇게 인사받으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